할머니요.
할머니예요, 할머니.
예. 여자.
예, 예.
그 여기도
신주강씨 할머니야, 할머니.
숙부인.
네, 할머니네요.
남자가 아니야.
그런데 이게 자자거든. 이게 자자예요. 그러면 자자는 그래서 여자로 있죠. 여자로.
아니잖아요. 제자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자자라고 썼네.
일반적인 여기 안이 있어요.
잘못 쓴 거지, 실 갖고.
자자라고.
맞네.
여기서 안을 찾기는 마땅치 않고 너무 멀잖아.
그러면 지금 이대로 거기서 이게 안을 찾아요.
네.
이게 이거는 과연 이게 맞느냐?
이것 보고 저, 저것 보고.
네.
그 안이 중요하거든요.
예.
아무리 내가 잘나서도 앞에서 배우자, 배우자가 잘못되면 문제가 있고, 그렇죠.
예.
그리고 앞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여기서 여자를 해가지고 자자라고 저렇게 안이 그대로 나와준다고요.
예.
안이 그대로 나와준다고요. 아니. 어떤 안을 치우겠어요? 예. 여기서 볼 때는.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딱 좀 이렇게 하던 이렇게 하던 너무 끊어있잖아.
네, 근데 이게, 이게 아주 중요해요. 앞에 막 늘어서서 우리가 배웠잖아요. 다 늘어섰는데 아주 주장되는 대로 안을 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과연 주장이 어디예요? 가장 여기를 가깝게 해서 우여주는 데가 어디냐고요. 그게 아주 중요해요, 여기서 지금.
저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안아준 거.
네.
저 밑에서 저, 저 산이 또 이렇게 안아준 거.
네.
근데 에, 청룡이 저, 저 밑층에서 안아줬고, 이 에, 백호가
아니, 그, 이제 그건, 그건 청년백호가 그런데, 이제 그걸 버리고 안, 안, 여기다 다 정면에서 여기가 아주 진정하게 우여주는 거예요.
예. 안.
그러면 이제, 이제 이렇게 사람에서 내가 총각이요.
예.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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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한 아가씨들이 한 대여섯 명이 있어.
예. 예.
딱 들어섰어. 그럼 누구를 오르래? 이게, 이게, 이게요.
어떤,
오른쪽이요. 그럼 여기, 여기 지금 많이 늘어서 있어요.
음.
그럼 어디를 고를 거예요?
이제
교수님 어디를 고를 거예요?
좌측에 있는 저쪽 편에 서 있는 위에서
네?
이러면 그 첫 번째 들어가기 조그마한 들어가지. 공밑에 가서 이렇게 방향을 예.
아니, 공신하고
예.
앞에 말 그대로
끝나버려.
곤란을
끝나버려.
쭉 빠질 때 그건데
앞으로 빠지는 벗었어요.
여기서 좀 낫긴 해.
그것보다는 예, 예, 그렇지.
여기 여기서 이제 쉽게, 쉽게 얘기할게요.
낫긴 해.
예,
시간이 없어서.
예.
지금 여기에서 가장 가깝고 우여지는 게 바로 여기.
예. 쭉쭉 빠지거나 막 누가 봐도 시원스럽게 쭉 빠지는 거 그런 거
아, 일자판이야.
여기, 여기 아니에요. 여기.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막 안도 마땅치 않고 수구도 안 이루어지고.
여기 아니에요. 이게 통과 설명해가지고 딱 끝났어요, 이게.
아, 여기서 저까지 다 끝났다 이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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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리고 그 밖에 또 걸출하게 또 서 있고.
예.
그렇지요.
예.
요쪽, 요쪽은 이게 홍해버렸어.
저, 저 서 있고.
그렇잖아요. 이거 홍했잖아요.
어, 여기는 저 끝나고.
홍해요.
예.
요, 여기는 이렇게 돼요. 이게. 여기서 자기한테 인자를 해요.
그렇죠. 혹시나 하면 그런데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왜 그래야 하냐? 여기 뒤 보야죠. 뒤. 여기 딱 벌어졌어요. 여기도 벌어지고 다 벌어졌어. 그러면 이렇게 될 때 여기다 과연 이렇게 해야 하냐? 여기다 살짝 틀으면은 여기 균형이 맞아버려.
아, 너
어. 한 방향 틀으면 이 균형이 맞아.
선생님 여기 이런 자리가 왔다는 그 하고 이거
그렇지, 예, 그렇지, 예. 예.
아니요.
예.
안 나?
이렇게, 나는 이렇게 안 놔.
안 나? 이렇게 안 나?
아니, 없어. 아니.
응.
아니, 각하님이 이게 아니죠.
응.
이게 빛나가지고 이렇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된다?
인자.
그러면 수구도 더 피우고.
그렇지.
이 독을 가정독이 아니고.
이게 좋잖아요. 이게 동그랗게 이게.
네, 그러고 해야 된다?
네. 여기로 넣어야지. 그게 중요해요.
음.
그, 뭐,
아니, 앞에 늘어서 있는데, 누구를 택할 거냐.
음.
셋이 있는데, 거기다 가장 나를 미는 게 누구냐, 그거예요.
생각하고 볼 것도 없이 전순 따라가면 됩니다. 전순 따라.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살짝 돌아서, 이게 돌거든?
응. 응.
음. 도는 거 따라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요 안으로 들어가야 해요. 이놈은 이렇게 도는데, 이 어. 바퀴로 하면 안 돼요.
여기 좀,
아,
이렇게 되면 안으로 들어가야 해요.
좀 더 잘 돌아갔다고 해야 되잖아요.
잘 들어가지, 잘
돌아갔어요. 돌아갔어.
돌아갔어요?
들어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따라가야 한다고.
음.
야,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기, <clears throat> 여기 봐요. 뒤변. 요 면. 요쪽이 여기 나가지, 이게 벌어져야 돼, 여기. 벌어져서 이렇게 살짝 틀리면 더 맞아버리지.
삼년하고 진짜
뭐, 여기 앞에 허 있었어. 생겼어.
그리고 저쪽이 저쪽이 바위가 저쪽에 요가 살짝 받치고 있고 그런 것도 있네.
여기 앞에 생겼다고 없어요. 아니. 예. 어디가 아니 있어요. 어디가 아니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틀으면 여기 아니 나와버리는 거예요. 여기.
알겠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요를 이렇게 딱 조금만 틀어주면은 바로 저 앞산하고 저 안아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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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 요는, 요는 돌아가는 것, 안 오시, 안 오시다고 하잖아요.
예.
안 오시 있어요.
선생님, 저 물이 조금 더 생겨 그늘가지고, 더, 더 생겨 그늘가지고.
예? 그리고 해가 이렇게.
이게 자꾸 그 주머니도 크면 안 돼.
예.
거둬야 돼.
이거 저, 저, 제주하고 이렇게 직원이 생각할 때는
여기 명당이고 명당.
자, 이게 다행히 그 기폭이 넓기 때문에 그 향은 틀리더라도 안에 들어가기는 제- 들어가셨어요.
저 앞에 척 긴 게 더 쳐다보라고. 예. 들어가더라도 일 분 일 초라고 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여기가 아니, 저 바퀴, 저 바퀴, 저, 저, 저런 거, 저런 것보다는 몇십 대 후에요.
그 여기가 끝인데,
각각에 좀 여기 청룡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해서 안, 안 오죠. 그게, 제가 지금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미안한 얘기지만 우리는 환장 기도를 해야 할 거 아니요. 아니요, 이놈들아. 나 편안해요. 넓은 데 들어가서 편안해요. 물론 그러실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왕이면, 이왕, 이왕이면, 그래, 예, 그래.
그 이제 아마 편하, 어른은 편하시겠지만은 발방동에 가서 좀 차이가 날 것이다.
예. 아, 나지.
예.
아이고. 예, 나지. 아, 이렇게 험한 대로 안 하고, 여기, 이게 여기, 여기 형에서 와가지고 바뀌거든. 그리고 저, 저, 그 저기, 참 좋지요. 저렇게, 저런 거 화치로 해갖고, 여기 이제 이 중간에 목채, 금채 해가지고 이제 전부 다 이게 그런 게 그냥.
네.
뭐, 뭐, 하게.
다 그렇지.
저 화채지.
응?
저거 화채.
저 화채, 화채. 화채는 조금 비틀어지는 거야.
그런데 여기 계신 분 뭐, 뭐라고 했냐면, 야, 터가 넓어서 조금 삐뚤어지게 돌아놨다고 그러시네.
전부 다 그냥 다 맞아버려요. 예. 아니요. 그 어리석은 직관이, 예, 아는 채 해가지고 이렇게 혼나서 내가 평생 한이다 이러실게요.
네. 아. <laughs> 에, 술을 죽게 해줬던지 안주가 부실했던지 무슨.
어, 그렇지. 그래야지.